화 좀 식히고 오세요.
김 간호사만 믿고 좀 갔다 올게요. 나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어, 네, 알겠습니다. 응원해요. 항상.
근데 의사 회의에서 동료 의사들이랑 의사소통을 하는데 의사 의상이 이상하다고 동료 의사가 의사를 내가지고 내 의사는 그게 아닌데. 어? 김 간호사님?
언제 들어오셨어요?
네, 아까 들어왔어요.
표정 보니까 아주 안 풀리신 것 같은데.
어. 아, 아니에요. 풀렸어요. 풀렸어.
아까 박영택 환자분 난리도 아니었어요. 쌤 안 계신다고.
아, 아 진짜요? 아, 미안해서 어떡해.
미안해요.
<laughs> 좀. 어휴.
그러면 오늘 저녁에 시간 어떠세요?
오늘요?
제가 술 살게요.
아, 아니, <laughs> 진짜 고마운데 저 내일 중요한 시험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안 돼요.
복분자 어떠세요? 하이볼은요?
오늘 내일 중요한 시험이.
일부러 저 피하시는 거죠?
어이, 그럴 리가 전혀 전혀. 예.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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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저 좀 이따 퇴근하고 선생님 기다릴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김 간호사 오늘 안 된다니까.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니까 알아서 해요.
아니, 안 된다니까 오늘. 야, 김 간호사님, 아, 시험 있다고.
들어가세요, 선생님.
네. 네, 김 간호사님. 네, 지금 나왔어요. 갈게요. 딱 한 잔만이에요, 진짜. 아이씨. 공부나 좀 하면서 가야겠다. 아,
핸드폰 떨어뜨
아 죄송한데 너무 예쁘신데 제가 여, 여자를 만날 시간이 없어가지고 번호를 못 알아, 몰라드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예. 너무 예쁘신데 제가 지금 내일 중요한 시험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번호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너무 예쁘신데 제가 진짜 저 중요한 시, 내일 아침 중요한 시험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너무 예쁘신데 예, 죄송합니다. 예. 기역, 니은, 디귿, 예?
떨어뜨리신 거.
네, 공일공 기역, 니은, 네? 아, 진짜 예쁘신데 저 여자친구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너무 너무 예쁘신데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내가 저, 죄송합니다.
아니,
예, 죄송합니다.
아니,
예. 내일 중요한 시험도 있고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너무 예쁘신데 내일 중요한 시험이 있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아니, 떨어뜨리셨다니까.
아, 아, 내 거예요?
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럴 때? 아, 워낙 인기 많아가지고 또 번호 물어보는 줄 알고, 아, 죄송합니다. 아, 이를 어째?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기분 나쁘셨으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어, 네, 김 간호사님 어디에요? 나 공원인데.
어? 저도 공원인데 어디쯤이세요?
저 입구 쪽 벤치에 앉아 있을게요.
어, 네. 저도 근처인데 제가 글로 갈게요. 언제 봐도 잘생겼네, 우리 쌤. 아, 떨려. 아, 오늘처럼 중요한 날에 누구한테 찍어달라 그러지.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엄청 중요한 말을 저분한테 해야 되는데, 저분한테 엄청 중요한 말을 해야 되는데 혹시 한 번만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저분한테요?
네.
뭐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저분한테 할 말이 있는데 그 할 말을 영상으로 남겨야 돼가지고 한 번만 도와주실 수...
네. 아, 아, 찍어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찍어드리면 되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말인데 주신...
뭐 하는 건데?
아.
지금 찍으면 될까요?
네?
뭐 하는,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건데?
오빠, 오빠, 오빠 앉아봐.
네?
앉아봐요.
어, 지금 뭐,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제 오빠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빠 만났을 때 계속 좋아했어가지고, 어, 어, 엄청 좋아해서 오빠랑 엄청 잘 되고 싶은데 만나주시면 안 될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잠깐만요. 아니, 찍, 뭐, 뭐 찍는, 거, 찍는 거야?
네, 만나주...
잠깐만요. 아, 나 너무, 이거 너무 갑작스러운데? 아, 이거. 아, 나, 이거 죄송한데, 잠시만, 잠시만요. 아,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아니, 뭐 하는 거예요, 김간호사 지금? 아, 뭐 밥 먹자고 불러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사람이 좀, 아, 미리 말을 해주든가. 지금 밥 먹자고 불러놓고 뭐 하는 거예요, 사람 무한하게, 지금.
제가 너무...
아니, 난 진짜 전혀 상, 아, 아, 진짜 너무 지금. 예. 밥 먹자고 불러놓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미안해, 김간호사. 이럴 거면 나 갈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아 미안해. 나. 아, 이러면 내일 얼굴 어떻게 보려 그래, 우리. 사람이 왜 이런 걸. 아, 모르겠다. 나 미안해요. 나 갈게요.
어, 어떡해. 여기요.
김간호사 출근 안 하네.